조선 기자재가 다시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선 종목 바로 현대힘스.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넘는 폭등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지금부터 그 배경과 흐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에 힘입어 코스피 이 점 영이 퍼센트, 코스닥 일 점 삼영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환율은 약달러 흐름 속에서 천삼백칠십 점 오팔 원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유리기판, 비만치료제, 조선주 중심의 순환매가 이어졌고 삼성중공업, 피아이이, 라파스 등의 개별 테마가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특히 대형주 이외 중형 중소형주로 수급이 확산되는 흐름이 인상적이었으며 이는 수급 기반의 테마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테마는 유리기판, 조선, 코로나십구 치료제였습니다. 유리기판 관련해선 필옵틱스 십육 점 일구 퍼센트와 피아이이 이십육 점 오삼 퍼센트가 급등했는데요. 이는 삼성전자의 고급 패키징의 유리기판 도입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조선 관련주에선 삼성중공업, 동양철관, 현대힘스 등이 상승했고 이는 한미조선 협력 및 엘엔지 수요 확대 기대에 따른 흐름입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속에 신풍제약, 펩트론, 인벤티지랩 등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정치 테마에서는 시공테크가 수급 집중 종목으로 떠오르며 관심을 모았습니다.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한 종목 중 가장 눈에 띄는 건 현대힘스 이십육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달바글로벌 십칠 점 사삼 퍼센트는 신규 상장주로서 올해 본격적인 성장 기대감이 반영됐고 현대로템 팔 점 구삼 퍼센트, 현대건설 칠 점 삼팔 퍼센트도 각각 방산원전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들 종목은 수급과 테마가 맞물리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현대힘스는 단기적으로도 관심을 가져볼 만한 핵심 종목입니다. 오늘 수급 집중도 상위에는 달바글로벌, 제닉, 체시스, 글로벌텍스프리 등이 올랐습니다. 달바글로벌은 기관이 순매수하며 집중된 모습을 보였고 외국인은 글로벌텍스프리, 아이티센글로벌 등에 강하게 유입되었습니다. 기관은 현대로템, 시공테크, 달바글로벌 등에서 매수세를 집중하며 정치, 조선, 신규 상장주 중심으로 테마 접근을 했고 외국인은 에이아이, 반도체, 관광소비 관련 종목으로 수급을 분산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시간외 시장에서는 화인베스틸 구 점 구칠 퍼센트, 씨엔티팔오 구 점 팔구 퍼센트, 메디콕스 구 점 육팔 퍼센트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화인베스틸과 메디콕스는 조선기자재 테마 관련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이고 씨엔티팔오는 한국항공우주와의 공급계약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진원생명과학은 시간 외에서 급락하며 코로나십구 섹터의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조선기자재, 유리기판, 정치 테마입니다. 특히 현대힘스는 한미 조선협력 기대감과 수급 집중이 맞물리며 대표 상승 종목으로 부상했습니다. 내일장도 테마 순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눌림목 중심의 분할 접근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의 기회를 가장 먼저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관심 종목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